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에스유브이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통적인 무쏘의 강인한 이미지를 계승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담아낸 새로운 모델은 현대적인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외관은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라인으로 완성되었으며 공기역학적 설계와 정교한 디테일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움과 안정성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넓고 당당한 전면 그릴과 매끄럽게 이어지는 LED 헤드램프는 무쏘만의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렬하게 표현하며 차체 전체에 걸쳐 흐르는 유려한 곡선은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 공간은 럭셔리 에스유브이로서 손색없는 편안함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인테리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세심한 마감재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탑승자 모두에게 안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대형 터치스크린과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설계되어 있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선 연결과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지원합니다. 또한 뒷좌석까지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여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여유롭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에스유브이는 강력한 powertrain과 첨단 주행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하이브리드와 디젤, 가솔린 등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여 운전자의 취향과 목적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히 고효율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친환경적인 주행과 뛰어난 연비를 실현하며 강력한 토크와 가속 성능으로 오프로드와 도심 주행 모두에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고 첨단 서스펜션 기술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어 최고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성 또한 이천이십육 무쏘 SUV 핵심입니다. 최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지켜줍니다. 또한 충돌 회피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 뷰는 주차나 좁은 골목길 주행에서도 탁월한 시야 확보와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모델을 통해 글로벌 안전 기준을 충족할 뿐만 아니라 한층 진보된 안전 기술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이전 모델들과 뚜렷하게 차별화됩니다. 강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미래지향적이고 감각적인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대형 휠과 크롬 장식, 그리고 다이내믹한 roofline은 정지 상태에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다양한 바디 컬러 옵션을 소비자들의 개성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편의 기능 또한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스마트 키와 원격 시동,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다양한 유에스비 포트와 고급 사운드 시스템까지 모든 세부 사항이 현대 운전자들의 요구를 반영했습니다.
특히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장거리 이동 시 가족 모두에게 즐거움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방감을 더해 쾌적한 주행을 완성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무쏘는 단순한 SUV 그 이상을 보여줍니다. 이는 오프로드의 강인함과 도심 속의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라이프스타일 에스유브이로 다양한 환경과 상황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루어냅니다. 여행, 비즈니스, 일상적인 주행 모두에서 다재다능한 성능을 발휘하며 현대 소비자들의 높은 기대치를 충족시킵니다. 무쏘라는 이름은 오랫동안 강인함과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이러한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시대에 맞게 진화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기술, 첨단 주행 시스템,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은 무쏘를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진정한 프리미엄 차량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궁극적으로 이천이십육 KGM 무쏘 에스유브이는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움, 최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완성형 에스유브이로 새로운 시대의 자동차 트렌드를 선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와 도심 어디서든 자신감 넘치는 주행을 약속하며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